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프랑스 혁명기에 유럽 역사의 흐름을 바꾼 중요한 인물입니다. 1769년 코르시카 섬에서 태어난 그는 프랑스 포병 장교로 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 속에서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발휘하며 빠르게 승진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탈리아 원정, 이집트 원정 등 여러 전투에서 승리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특히 아우스터리츠 전투는 그의 군사적 천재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그는 뛰어난 전략과 전술 능력, 그리고 병사들을 휘어잡는 카리스마를 통해 프랑스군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1799년 나폴레옹은 쿠데타를 일으켜 통령정부를 세우고 권력을 잡았습니다. 이후 그는 황제가 되어 프랑스 제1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강력한 중앙집권적 통치 체제를 구축하고 법전을 편찬하는 등 프랑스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특히 나폴레옹 법전은 법 앞의 평등, 재산권 보장 등 프랑스 혁명의 정신을 담고 있으며 현대 법 체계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유럽의 대부분을 정복하면서 프랑스의 영향력을 넓혔습니다. 하지만 러시아 원정의 실패와 워털루 전투에서의 패배로 인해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세인트 헬레나 섬으로 유배되어 그곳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나폴레옹의 삶은 영웅적인 성공과 비극적인 몰락이 교차하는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나폴레옹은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가진 인물이자 개혁가였지만 동시에 독재자라는 평가도 받습니다. 그의 업적과 그가 남긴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유럽 역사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프랑스 혁명 이후의 혼란을 수습하고 사회 질서를 확립했지만 동시에 수많은 전쟁을 일으켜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그의 삶은 야망과 능력, 그리고 그 한계에 대한 복잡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